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아나운서 유지철입니다. 이천십팔 년 겨울 평창 동계올림픽 스피드 스케이팅 경기를 기억하시나요? 금메달을 놓고 경쟁을 펼친 한국의 이상화 선수와 일본의 고다이라 선수는요, 경기 전에 서로 말 한마디 섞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며 보는 이들까지 긴장하게 만드는 팽팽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경기 결과 고다이라 선수가 금메달, 이상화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경기 후에 두 선수의 모습은 경기 전과 너무나 달랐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두 선수는 언제 그랬냐는 듯 함께 부둥켜 안고 서로를 축하해 줬는데요. 결과를 넘어 스포츠로 하나 되는 이 감동적인 장면은 모든 올림픽 선수들과 팬들에게 큰 귀감이 됐습니다. 그랬던 두 사람이 지난 이십이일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장에서 극적으로 재회했습니다. 이 둘은 당시를 회상하며 육 년 전처럼 서로 포옹을 나눴다고 하는데요. 이후 인터뷰에서 어린 선수들이 자신들처럼 선의의 경쟁과 우정의 가치를 배우고 많은 경험을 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경기가 끝나게 되면 모든 선수들에게 순위가 매겨지게 되죠. 하지만 순위를 넘어 서로를 향한 존중과 우정이 빛을 발할 때 비로소 올림픽의 진정한 가치가 완성됩니다. 이번 이공이사 강원 청소년 동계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들 모두 올림픽의 진정한 가치를 느끼고 배우는 소중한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북한이 지난 이십사일 이후 나흘 만인 이십팔일 또다시 함경남도 신포시 인근 동해상에서 순항미사일 여러 발을 발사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이날 오전 여덟 시쯤 북한이 발사한 순항미사일 수발을 포착해 한미 정부 당국이 정밀 분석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합참이 북한군 발사 순항미사일 포착해 발표한 것은 지난 이십사일 이후 나흘 만입니다. 군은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한 장소를 공개하지 않았으며 북한 관영 매체 역시 공식 발표를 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영월 지역 시외버스 노선이 최근 오 년 동안 칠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서 주민들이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월군과 영월 시외버스 터미널에 따르면요. 영월에서 인천공항과 용인, 평창, 정선 방면 노선이 폐지되는 등 지역 시외버스가 이천십구 년에 비해 칠십삼 퍼센트 감차됐습니다. 특히 병원 진료 등의 이유로 하루 서른일곱 대가 운영됐던 영월 충북 제천 노선도 두 차례로 줄면서 교통약자들의 이동권을 보장하지 못하는 실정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횡성군이 운전면허증을 자진 반납한 고령 운전자에 대해서 올해부터 최대 삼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횡성에 주소를 둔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운전자 가운데 면허증을 반납한 사람입니다. 이들에게는 면허 반납 지원금을 기존의 일 인당 십만 원에서 올해부터는 이십만 원씩 지급합니다. 여기에 자동차 책임보험 증권으로 실제 운전을 해온 사실을 증명하면 횡성 사랑카드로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한다고 하네요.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듣고 계신 시각 여덟 시 삼십육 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목요일이었죠. 윤석열 대통령이 교통 분야 민생 토론회에서 제오 차 국가철도망 지티엑스 노선 추진 계획을 발표하면서 원주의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D 노선 건설 계획이 공개됐습니다. 이 내용을 원주시청 지역개발과의 남기은 과장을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주시 지역개발과장 남기은입니다.
네. 네. 지티엑스라는 게 Great Train Express, 이 광역 급행철도를 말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수도권 외곽에서 서울 도심을 연결하는 광역 급행철도인데 이게 뭐 엄청 속도가 빠르다면서요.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이고 최고 시속이 이백 킬로미터나 된다고요.
네.
음. 근데 이제 기존에 지티엑스 A, B, C 노선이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이걸 연장하겠다는 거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티엑스 B 노선은 춘천까지 연장을 하겠다는 거고, 어, 이번에 또 새로 발표한 게 지티엑스 D 노선은 이번에 새로 신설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여주, 원주, 복선 전철 사업에 이어서 지티엑스까지 원주에 신설이 되면 이 수도권과의 교통망이 아주 획기적으로 개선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 우선 지티엑스 D 노선 어떤 도시들을 연결하는 광역급행철도가 되는 건가요?
네, 어, 수도권 광역급행철도인 지티엑스 D 노선은 가로로 누운 Y자 형태 두 개가 붙은 모양입니다. 그래서 원, 어, 인천공항과 김포에서 각각 시작된 노선이 분기점인 부천 대장에서 만나 삼성역까지 이어집니다. 다시 삼성역에서, 어, 수서, 모란, 경기도 광주, 이천, 여주를 지나 원주까지 이어지는 노선과 삼성역에서 팔당으로 이어지는 노선으로 나뉘어집니다. 향후 지티엑스 D가 개통되면 원주에서 인천공항, 김포, 서울 강남 등 수도권 주요 도시를 신속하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음, 이게 원래 그 김포 시민들, 김포의 그 골드라인, 어, 이 지하철이, 이 경전철이 워낙 사람들이 많이 몰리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됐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제 정부에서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럼 김포에서 서울까지 지티엑스 D 노선을 이렇게 만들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고 했는데, 이 지티엑스 D 노선이 이번에 원주까지 이제 연결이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신설이 되면은 원주에서 인천공항, 김포, 그리고 부천 대장, 서울 삼성역까지 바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노선이 되겠는데, 어, 이게 내년 상반기에 이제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이 수립이 되면, 예, 지티엑스 D 구간이 이천삼십오 년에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요?
네. 네, 예, 맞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어, 정부 발표에 따르면 지티엑스 구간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계획 수립 예정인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우선 반영시키고 대통령 임기 내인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예비 타당성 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원주까지 이어지는 지티엑스 D 구간은 이 기 지티엑스 사업 중 일 단계 사업으로 이천삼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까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천삼십오 년을 개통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건데, 이게 지티엑스 D 사업이요, 일 단계와 이 단계로 나눠서 추진이 된다고 하는데, 어, 원주하고 연결되는 구간, 이건 몇 단계에서 지금 계획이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지금 지티엑스는 일 기, 이 기 사업으로 구분되는데요. 일 기 사업은 A, B, C 구간이고 이 기 사업은 D, E, F 구간에 해당됩니다.
다시 이 기 지티엑스는 일 단계와 이 단계로 구분되는데요. 원주 연결 구간의 경우는 일 단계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일 단계요?
네.
네.
구-, 그래서 국토부 발표 자료에 따르면, 어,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일 단계 사업은 이천삼십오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우리 시에서는 광주, 이천, 여주시 등 인접시들과 공조를 통하여 조속한 개통을 건의할 계획입니다.
아, 그러면 지티엑스 D 노선이, 어, 원주하고 연결되기 전에 그, 그 전에 지역이 이제 광주시, 경기도 광주시, 이천시, 여주시를 통해서 종착역이 이제 원주시가 되는 거예요?
네네.
아, 그렇군요. 자, 지티엑스 추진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운영이 되는 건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해 주실까요?
어, 정부 계획대로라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우선 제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반영시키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예비 타당성 조사를 완료하여 기본계획과 실시 설계, 사업계획 승인, 공사 착공, 준공 후 시운전 등의 절차를 거쳐 개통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직 국토부에서는 단계가 확정된 사안은 아니라고 하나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정부 계획보다 더 빠르게 지티엑스가 개통되어 삼십육만 원주 시민이 편리하고 신속하게 수도권에 접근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어, 그리고 원주시에서도 이 지티엑스를 이 원주까지 연결하기 위해서 그동안 많은 노력을 해왔다고 들었는데요. 어, 그동안 우여곡절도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떻게 진행이 되어 왔는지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우리 시는 지티엑스 연결을 위하여 그동안 광주, 이천, 여주, 원주 네 개 시가 모여 공동 건의문을 채택하고 수시로 회의는 물론이고 정보 공유를 하며 늘 같은 목소리를 내는 등 네 개의 시가 공동으로 힘을 합쳐 대응하였습니다.
네.
또한 지티엑스의 신속한 원주 연결을 위하여 그동안 원강수 원주시장님이 중앙정부를 방문하여 장관님께 지속적으로 건의한 바도 있었습니다. 작년 구월에 원희룡 장관님이 원주시를 방문하였을 때도 우리 시에서는 지티엑스 원주 연결을 최우선 과제로 건의한 바 있습니다. 금번 삼성역에서 원주 구간의 지티엑스 직접 연결은 우리 시에서 지속적으로 건의한 사항이 실현된 결과이며 시민 여러분들 모두와 함께 이루어낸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네.
지난번에 그 여주 원주 복선 전철 사업이 이제 착공식을 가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에, 이 복선 전철도 상당히 그 전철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완공이 되면 원주에서 서울 수서까지 사십 분 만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셨는데, 만약에 지티엑스 D 노선이 연결이 되면 이건 원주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연결이 되는 거잖아요.
서울 삼성역까지 또 연결이 되지만 이제 그렇죠.
연결이 되고 인천공항까지도 또 연결이 되고, 그럼 서울 삼성역까지는 시간이 한 몇, 역시 한 사십 분대 정도로 예상을 할 수 있을까요?
예. 지금 그 지티엑스는 어 기본적으로 그 이제 수도권에서 그 이제 서울까지 삼십 분 이내에 진입을 목표로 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네. 삼십 분이요?
네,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는 어 원주에서 그 삼성까지 삼십 분 거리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럼 더 단축이 되겠다는 건데요.
그렇죠.
음. 자, 이렇게 지티엑스 D 노선이 신설이 돼서 완공이 돼서 연결이 된다면, 수도권이나 인천국제공항까지 바로 연결이 된다면 원주시에 어떤 변화들이 생기게 될까요?
지난 일월 착공식이 개최된 여주 원주 복선 전철에 이어 지티엑스 노선까지 발표되면서 연초부터 원주에 호재가 가득한데요.
네.
향후 수도권 이천오백만 명이 원주를 찾게 될 것이고 삼십육만 원주 시민도 가깝게 수도권을 이동할 수 있어 원주의 수도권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또한 지티엑스로 인하여 원주가 수도권 생활권에 포함됨에 따라 수도권 인구 유입에 가속도가 붙을 뿐만 아니라 수도권 기업 유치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원주시는 지티엑스뿐만 아니라 중부 내륙의 철도 거점 도시로 거듭나면서 한자의 대자 형태로 서울, 인천, 강릉, 목포, 부산 등 원주 시민들은 전국 어디든 빠른 시간 내에 도착할 수 있는 광역 대중교통 서비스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원주 시민 여러분, 앞으로도 모두가 살기 좋은 원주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티엑스가 이제 완공이 돼서 원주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삼십 분대로 연결이 되면 진짜 원주는 뭐 수도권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사업이 계획대로 잘 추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주시청 지역개발과의 남기은 과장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케이비에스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듣고 계신 시각 여덟 시 사십육 분 지났습니다. 원주시 치매안심센터가요, 배회 증상으로 실종이 우려되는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실종 예방 사업을 시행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을 박다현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원주시 치매안심센터가 치매 환자 실종 예방 사업을 시행한다고요?
네, 맞습니다. 강원경찰청에 접수된 치매 환자 실종 신고는 이천이십 년 이백이 건, 이천이십일 년 이백십 건이었지만 이천이십이 년 사백삼 건으로 급증했고 지난해에도 이백육십구 건에 달했는데요. 강원특별자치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치매 환자는 이천이십일 년 삼만 육천팔백십삼 명, 이천이십이 년 삼만 팔천육백칠십육 명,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만 육백십오 명으로 매년 오 퍼센트씩 늘었습니다. 이 중 경찰의 지문에 사전 등록된 인원은 구천이백칠십이 명 정도인데요. 원주시는 치매 환자 실종이 증가함에 따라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문 등 사전 등록, 배회 인식표 보급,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를 지원합니다. 자세한 내용 원주시 치매안심센터 홍창희 과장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실종이 염려되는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지문 등 사전 등록도 하고요. 치매 인식표 보급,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를 통해 실종 시 조속한 발견과 복귀를 지원함으로써 치매 환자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치매 환자 가족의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치매 안심센터에 등록된 치매 환자 수는 삼천육십삼 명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연령이 높아질수록 치매를 가장 두려운 질병으로 인식하고 있으며 총 인구 중 노인 인구 비율은 이천삼십 년에 이십오 퍼센트로 증가할 전망이며 이에 따라 치매 유병률도 점점 높아지고 치매 환자도 증가될 것입니다. 초고령 사회 진입을 앞두고 앞으로 우리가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다루면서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심각한 고민이 필요하고 적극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이 치매 환자 실종 신고가 이제 매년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치매 환자 실종 예방 사업이 꼭 필요한 건데, 이 사업이 치매 환자들 대상으로 어떤 지원을 하고 있는, 하는 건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문 등 사전 등록, 또 배회 인식표 보급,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 사용료 지원이 있는데요. 지문 인식은 치매 환자의 실종 예방과 실종 시 신속하게 찾기 위해서 경찰청 시스템에 지문과 사진, 보호자 연락처와 같은 신상 정보를 사전에 등록해 놓는 제도입니다. 이 배회 인식표는 스티커형 인식표인데요.
옷에 부착할 수 있도록 대상자에게 팔십 매를 제공합니다. 어르신에게 발급되는 고유번호는 경찰청과 공유되기 때문에 실종 환자 발견 시 신속한 환자 파악이 가능한데요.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는 탑재된 위치 추적 장치를 통해 치매 환자의 보호자가 설정한 안심구역 이탈 시 보호자 휴대폰으로 알림 메시지가 전송되는데요. 치매 환자 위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신청 대상은 어떤 분이 신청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신청은 연중 언제든지 가능하고요. 우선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 등록된 치매 환자가 대상자입니다. 그중 지피에스 배회 감지기는 장기 요양 등급 복지용구 급여 확인서, 배회 감지기 대상 여부가 확인된 치매 환자만 가능합니다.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치매 예방을 위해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원주시 치매안심센터 홍창희 과장 이야기 들어보시죠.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환자와 치매 환자 가족, 정상군 어르신을 대상으로 치매를 예방하기 위한 다양한 인지자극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비용은 무료이며 구십 분 운영합니다. 미술 프로그램, 음악 프로그램, 감각 프로그램, 야외 치유 프로그램 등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대상자에 따라 분류된 프로그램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원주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실종 예방 사업 외에도 치매 조기 검진, 치매 환자 맞춤형 사례관리, 치매 인식 개선 사업, 치매 치료 관리비, 조호 물품 제공 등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치매 환자로 진단받아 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이 지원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홍보를 할 예정이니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치매시, 어, 원주시 치매안심센터가 이렇게 아주 좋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사실 치매는 누구한테나, 어, 찾아올 수 있는 질병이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따뜻한 시선으로 주변의 어르신들 혹시나, 어, 치매로 이 배회하는 분이 계시진 않는지 관심을 가져주시는 게 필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강원도에서 치매 환자 실종 신고가 늘고 있는 만큼 무엇보다 우리들의 관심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치매 환자로 의심되는 어르신이 있다면 꼭 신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치매는 예방이 정말 중요합니다. 원주시 치매 안심센터에서 실종 예방 사업 외에도 치매 조기 검진, 치매 치료 관리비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주기적인 검진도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박다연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원주 라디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덟 시 오십이 분 지났습니다. 원주시가요, 어르신들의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한 응급안전서비스 대상 가구를 도내 최대 규모인 사천여 세대로 확대하면서 노인 가구 돌봄 강화에 나섰습니다. 원주시청 경로장애인과의 김남희 과장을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응급안전서비스, 이게 어떤 서비스인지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홀몸 어르신이나 중증 장애인이 혼자 생활하고 계신 가정에 활동 감지기, 화재 감지기, 응급 호출기 등의 감지 장비와 어, 정보통신 장비인 게이트웨이를 설치해서 응급 상황이 발생할 시 예방하는 시스템이고요. 이상 감지된 정보가 게이트웨이를 통해서 원주시 응급 안, 안전안심 서비스센터로 실시간 전송되어 안전 여부가 모니터링되고 화재 감지기는 화재를 감지하였을 경우 게이트웨이가 일일구 상황실로 자동 연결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요즘 독거 노인분들 많으시잖아요. 이런 분들에게 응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게 자동으로 감지를 해서 바로 일일구로 자동으로 신고가 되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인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정보통신 장비는 어떻게 이 위급 상황을 구별할 수가 있는 건가요?
네, 화재 감지기는 연기로 화재를 감지하고요. 활동 감지기는 어르신의 활동 유무를 감지하게 됩니다. 혼자 계신 어르신이 여섯 시간 동안 활동 감지가 계속 미감지 상태가 유지될 경우에 응급안전서비스센터로 자동 연락이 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네, 또 게이트웨이도 데이터 통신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활동량, 어, 온도, 습도를 함께 센싱하도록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일종의 뭐 에이아이 시스템 같은 건가요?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네. 이 원주시에 홀로 사시는 노인 그리고 고령 부부, 조손가정 인구는 얼마나 되나요?
네, 원주시에는 이십삼 년 십이월 말 기준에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거주하는 인구는 육십사만 사천팔백여 명 정도이고요. 그중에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은 만 구천칠백여 명, 고령 부부는 이만 삼천백육십사 명이십니다.
네.
그중에 조손 가구는 이천오십이 명으로 보호 대상 가구는 삼십오 가구이고요. 계속 점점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이런 응급 안전 서비스 대상 가구를 올해 사천 세대로 확대를 운영하겠다 이런 계획인데, 이렇게 되면은 원주시에서 고독사할 우려가 있는 이런 취약 세대들에게 대부분 이 정보통신 장비가 설치가 되는 건가요?
네네.
아, 꼭 그렇게만은 볼 수는 없고요.
네.
원주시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 대상자를 삼천사백 세대로 이천이십이 년 대비 천육백 세대를 확대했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대상 가구를 사천 세대까지 확대해서 그간의 안전 취약 가구 장비 지원에 대한 갈등이 조금 해소되었다고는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어, 그러나 노인 인구가 계속 늘어나고 그에 따라 홀몸 어르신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서 더 많은 서비스 확대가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이 한 가구에 이런 응급안전 서비스, 아까 말씀하신 뭐 활동 감지기나 화재 감지기 또는 뭐 게이트웨이 이걸 설치하는 비용이 어느 정도나 드나요?
네네. 네.
한 가정에.
비용은 본인 부담은 전혀 없습니다.
본인 부담은 없고, 그럼 이제 국가에서 전액 지원을 해주는데 한 가구당 설치 비용이 꽤 되는 모양이네요.
네네. 국가에서, 네, 전. 네네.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은 걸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좀 더 많은 <laughs> 세대에 이게 좀 더 확대가 됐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이번에 올해 이제 사천 세대로 확대를 한다는 건데요.
네네. 네. 네.
그리고 원주시에서는 또 독거노인 돌봄을 위해서 어르신 병원 동행 서비스도 제공을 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음.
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면 누구나 이제 대형 병원을 이용하실 때 동행 서비스를 요청하실 수 있는 서비스고요.
네.
유월에 사업 시행을 위한 기관을 선정해서 칠월부터 본격 서비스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음.
어르신들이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우리 사회가 이제 초고령 사회가 됐잖아요.
네.
그래서 지자체 차원의 노인 지원 사업이 정말 절실해 보이는데, 이 밖에 원주시의 다른 노인 지원 사업 있다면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 원주시에서는 다섯 개의 종합사회복지관이 지역을 권역별로 나누어서 지역사회에서 거주하고 계신 삼천삼백여 명의 어르신들에게 각자 각자에게 맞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어, 생활지원사 선생님들이 전화나 방문을 통해서 주기적으로 어르신들의 안전을 점검하고 생활교육, 체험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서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을 돕고 사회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생활지원사.
네, 네.
생활지원사분들이 또 어르신들의 일상생활을 도와주고 계시는군요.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원주시청 경로장애인과의 김남희 과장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